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사월 팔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묵상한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사십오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야다 아들 브나야가 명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어떤 일들은 우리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인 반면 어떤 일들은 우리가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어, 너무나 억울하고 화가 나는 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이 빨리 해결되었으면, 그래서 뭔가를 하려고 우리는 아둥바둥 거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특별히 사람과 관련해서 골치 아픈 일이 생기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관계 혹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골머리를 앓게 되죠. 아, 그래서 혹시 질문 드리기는 매일 매순간 생각나고 심지어는 잠자리에서 생각날 만큼 힘든 일을, 특별히 사람과 관련된 일을 경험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혹시 그런 일을 경험하고 있었, 경험하고 있으신지요? 오늘 솔로몬, 솔로몬은 한 사람, 즉 시므이로 인해서 큰 마음의 짐을 안고 있었습니다. 시므이는 사울의 충신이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있던 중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으로부터 도망치는 일이 발생하죠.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생명이 위태로워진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빠져나올 때 시므이는 다윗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의 이름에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 저주하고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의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자신 아들 압살롬의 반역도 서럽고 충격적이었을 텐데 도망치는 다윗을 향한 시므이의 저주는 더욱 충격적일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을 저주하는 시므이에게 그 어떤 해도 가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아멘. 다윗은 자신을 저주하는 시므이를 하나님 손에 내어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압살롬의 난이 제압되고 다윗이 예루살렘에 재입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다시 충신 아비새가 말합니다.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리까 하니라. 그러나 다윗은 시므이를 죽이지 않습니다. 도망자 신세도 아니었고 오히려 자신의 왕위가 더 견고해졌습니다. 그럼 이제 시므이같이 자신을 저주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처형하는 일도 해도 될 법한데, 그런데 다윗은 시므이를 죽이지 않고 살려둡니다. 그리고 오히려 다윗은 시므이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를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흘러서 이제 다윗의 마지막 순간이 됩니다. 이때 시므이에게 대한 경고와 부탁을 아들 솔로몬에게 다윗은 유언으로 남깁니다. 자신의 마지막 호흡이 다하는 그 순간에 유언으로서 시므이에 대한 경고와 부탁을 내리고 있다는 것이죠. 시므이의 저주가 있은 지 십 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십 년의 시간 동안 분명히 다윗은 시므이를 죽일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왕이었고 뭐든 할 수 있었지만 시므이를 자기 마음대로 처형하지 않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십 년이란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과 함께 시므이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열왕기상 이 장 팔에서 구 절입니다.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로 내려가게 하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스올은 죽음의 땅, 즉 죽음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죽고 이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솔로몬은 지난주 월요일에 나눴던 아버지를 배신한 아도니야를 시작으로 한 명 한 명 처형하기 시작합니다.
아도니야 다음은 요압입니다. 요압은 아도니야 편에 섰던 사람입니다. 특별히 이 사람은 까닭없는 피를 흘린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의롭고 선한 두 사람, 즉 아브넬과 아마사를 까닭없이 죽였다고 기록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므이의 차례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시므이를 다른 방향으로 다룹니다. 삶의 경계를 정해줍니다. 그리고 그 경계 안에서 살면 안전하고 경계를 벗어나면 죽임을 당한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시므이는 솔로몬의 이야기가 선하다고 말하는 것이죠. 여호와 이름 앞에서 맹세를 한 것입니다. 삼 년이 흘렀습니다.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아들인 아기스로 도망합니다. 그러자 시므이는 이 두 종을 찾으러 자신의 삶의 경계를 넘어섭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솔로몬에게 전해지고 시므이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일로 시므이는 죽은 것 같아요. 그러나 시므이에 대해서 성경이 반복적으로 묘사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저주했다. 두 번째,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를 어겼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이유가 시므이가 죽어야만 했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하나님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시므이는 죽게 된 것입니다. 더욱이 성경을 잘 살펴보면 시므이란 사람에겐 티피컬한 성정이 있었고, 그리고 이 성정이 결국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일로 그 결과로 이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시므이는 선을 참 잘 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저주함으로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었습니다. 다윗이 도망하는 가운데 끝까지 쫓아와서 저주를 했습니다. 선을 넘은 것이죠. 결정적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약속한 것을 어겼습니다. 이는 자신이 정해진 삶의 경계를 넘어섬으로 저지른 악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의 경계를 넘어서는 잘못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지켜야 할 선을 너무나도 쉽게 넘었던 시므이는 하나님까지도 쉽게 업신여기고 그, 그 결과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의 성정이 시므이와 비슷함을 알게 됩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너무나 쉽게 넘어서고 있는 것이죠. 어떤 이유를 대서라도 넘어서는 안 될 혹은 지켜야 할 선을 넘어섭니다. 선을 넘어서며 해서는 안 될 말들, 행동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선을 쉽게 넘어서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동도 서슴지 않게 하는 것을 봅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선을 넘는 사람들이 있어 깊은 고민에 있거든, 그렇다면 할 수 있거든 아무것도 하지 마라. 기다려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기다려야 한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따라가는 것이다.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것은 어쩌면 선을 넘는 행위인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심을 기다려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기다림은 믿음의 다른 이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억울한 일을 만나시거든, 억울한 이야기를 들으시거든, 억울한 일을 당하시거든, 누군가로 인해서 혹시 아프거나 고통당하거나 절망 가운데 계시다면, 삶의 문제와 절망으로 혹은 우리 자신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으시다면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기다리시는 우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우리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주님의 교회 성도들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오 절을 읽어드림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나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어, 시므이로 인하여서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었던 다윗, 그리고 다윗의 이야기를, 심정을 가장 잘 알았던 솔로몬, 이들은 자신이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아무 때나 시므이를 다루지 않았습니다. 기다렸고 기다렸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지혜대로 시므이를 다루기를 원했고, 그렇게 십 년이란 시간을, 더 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때에 시므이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스올로 내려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만드는 사람을 만나고 억울한 상황 가운데 힘들고 고통과 절망 가운데 어쩌면 사업의 문제 가운데, 개인의 문제 가운데, 직장의 문제 가운데 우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는 기대, 그리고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선하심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 교회, 생업, 학업, 건강 등 그리고 여러 가지 삶의 기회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 주간 예수의 흔적 있는 삶을 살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삶의 터전에서 나의 말과 행위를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도록 신실하고 정결한 삶을 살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전은주 태국 선교사님, 임도마 아프간 선교사님, 김창현 브라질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